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봄이 왔습니다. 날씨도 따뜻해졌고 아름다운 꽃들과 그리고 식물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풍세가 농촌이잖아요. 농촌에 지금 바빠요. 파종 내냐고 바쁜데 농부가 아무리 지극정성을 다해서 농작물에 물 주고 거름 주고 해도 알곡이 있고 쭉정이가 있더라고요. 알곡이 있고 쭉정이가 있어요. 씨를 닷을 뿌리고 새싹이 날 때는 몰라요. 그런데 조금 날씨가 추워지고 그리고 해충이 조금 한번 지나가면 거기서 갈리는 거예요. 어떤 것은 알곡이 되고 어떤 것은 쭉정이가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다 보면 우리가 다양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우리는 알곡찬, 아주 알곡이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고, 아무것도 없는 것은 좀 그럴듯한데 아무것도 없는 그런 쭉정이 같은 신앙을 가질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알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이 자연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죠. 여러분은 알곡이십니까? 쭉정이입니까? 그래요? 네. 쭉정이에서 알곡으로, 또 알곡은 더 큰 알곡으로 성장한 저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코로나 같은 이게 시대적인 재앙 있잖아요. 하나님의 재앙을 주시고 또 어려운 일상에서 어려움이 있는데, 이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이겨내에 따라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바로 기독교 핵심 진리를 믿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신앙을 가져야 우리가 힘 있고 능력 있고 아주 알찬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어요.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지난주만 해도 고난주간이라 마음이 좀 많이 무거웠어요. 십자가 나무에서 우리의 모든 죄, 또한 죽음까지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처절하게 돌아가셨죠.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그 침묵은 외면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았습니다. 또한 그 죽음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영원롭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처럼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존재를 살아가기 위해서. 야, 이거 더 큰 소식이 어딨어요. 난 이 말씀 준비하면서 되게 감동받았어요. 아침에 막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밥 먹으면서, 야, 우리는 인생이 아니라 영생을 사는 존재야. 예수님 부활하셨어. 네, 애들 밥만 먹고 있는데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야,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겠구나.
네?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났구나. 그런 마음이 드니까 아예 기쁘더라고요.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늘 하루는 기뻤어요. 그러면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것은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무덤에 갇힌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는 부활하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이게 안식 후 첫날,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 안식 후 첫날 오늘을 주일에 막달라 마리아가 또한 여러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바르려고 무덤에 갔어요. 그러니까 그 여자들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러 간 게 아니에요. 바로 무덤에서 죽어있는 예수님의 몸에다가 향유를 발라주러 간 거예요. 나름 그 여인들은 열심히 있었어요. 그 마음에 사랑이 있었어요. 인간적인 어떤 도리가 있었어요. 의리가 있었어요. 의리가. 그리고 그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3절 말씀 보니까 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돌을 무덤 어귀에 굴려내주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사람들이 인간적 도리로 오는 분이 있어요. 인간적인 어떤 의리로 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오빠가 좋아서, 교회 언니가 좋아서, 목사님이 좋아서, 제가 좋잖아요. 다정다감하고 혈기도 좀 있지만 여튼 사람이 좋은 거예요. 사람이 좋은 거예요. 의리로 다니는 거예요. 요 앞에 있는 꽃을 보십시오. 예쁘죠? 어제 우리 박성도님이 예쁘게 하시고 의리를 지켜서 예쁘게 해놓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근데 의리로 지키는 사람들은, 의리로 교회에 가는 사람은 오래 가지가 않아요. 약간 시련이 오고 어려움을 가면 와르르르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진짜 신앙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의 나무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전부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부활하셨던 그 예수님을 믿고 나갈 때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아멘.
사실 제자들도 있잖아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좋아서 가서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좋아서. 인간적인 도리예요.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야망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갔던 거예요. 근데 그 충성도가 우리보다 10배는 돼요. 왜냐면 12제자들은 그래도 자신의 가정을 내려놨어요. 자신의 직장도 내려놓았어요. 모든 거 다 내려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주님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욕구를, 나의 욕망을 채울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인간적인 도리, 인간적인 의로 따라다녔던 것이죠. 근데 사람의 열심이 아무리 강해도, 열심히 좋아도 있잖아요. 십자가 앞에서는 와르르 무너지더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시니까 12제자는 다 도망갔어요.
인간적인 사랑, 인간적인 도리, 교회 오빠, 교회 누나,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작은 시련의 풍랑이 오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모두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 비겁했던 사람들이 용감한 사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제자에서 사도로 좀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아니, 복음서에 보면 12 제자들이 정말 어리석잖아요. 비겁하잖아요. 깨닫지 없잖아요. 우리는 disciple에서 apostles, 보내심을 받은 자로 좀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어요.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용기가 생겼어요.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처럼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을 선포하고 세상을 치유하는 사람들이 됐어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요, disciple이 아니라 apostles, 사도로 부르신 거예요.
아멘.
사도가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아멘.
예수님께 질문하시잖아요. 마리아야, 내가 생명이요 부활이야. 너 나 믿니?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그런 말씀하시면 어떨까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네가 나를 믿냐? 그랬을 때에 yes. 여러분 yes 하십니까?
Yes.
Yes. 아멘. 정말 믿어졌으면 좋겠어요. 좀 아까 공무원 나와서 사진 찍고 갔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 저도 사실은 교회 누나가 예뻐서 다녔습니다. 교회 누나가 예뻐서. 교회 누나가 너무 예쁜 거예요. 우리 박영우 선생님처럼 예뻤어요. 그때 지금 대학 3학년이죠? 너무 누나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내 고등학교 때, 2학년 때. 처음에 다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근데 점점 점점 예수님을 만나니까 사람 때문에 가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보니까 인간적인 사랑이 별거 아니에요. 예수님께 주신 영생을 보니까 우리 이 땅에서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별거 아니에요. 우리의 소망은 하늘나라임을 믿습니다.
아멘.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땅을 밟고 살지만 하늘의 소망을 들고 그 소망 때문에, 그 기쁨 때문에 날마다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시작. 영적 존재가 믿어지고,
인생의 전환점이 된다.
예, 영적 존재들이 믿어져야 돼요. 믿는 게 아니에요. 믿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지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믿음도 내가 의지를 다해서 열심으로 믿는 믿음이 있고 또한 성령의 능력도 그렇게 받을 수가 있지만 사실은 믿어지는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천사와 마귀를 여러분 존재에 대해서 믿으세요? 우리 예배 가운데 천사가 있고 예배 가운데 악마도 우리를 예배를 방해한다는 거 아십니까? 성경은 악마와 천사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상관이 없어요. 성경은 그렇게 말을 하니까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영어로 보니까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the earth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The heavens, 하늘들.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성경에 보면 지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물질적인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세계가 있고 또 영적인 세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이해하시죠? 요즘 스마트폰이 4G에서 5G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대요. 전 열심히 4G 쓰고 있는데 5G는 다른 세상이에요. 즉 물질적인 세계와 영적인 세계는 레벨이 달라요. 레벨이. 그래서 영적인 세계가 바로 이 물질적인 세계를 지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이 물질적인 세계를 에서 많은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믿어지지 않으면 있잖아요. 천사도 마귀도 몰라요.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이해가 안 가요. 천사들이 아무리 좋은 소식을 전하잖아요. 메시지를 전해주잖아요. 그래도요, 그게 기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려워요. 오늘 5절 말씀하겠습니다. 5절 시작. 그 여자들은 무덤 안에서 들어가서 웬 젊은 남자가 흰옷을 입고
오른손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몹시 놀랐다.
아멘. 이게 그 안에 들어가니까 정말 멋있는 늙은 남자예요? 젊은 남자예요? 젊은 남자가 희성을 입고. 근데 마태복음, 요한복음, 누가복음 읽어보면 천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처럼 딱 생긴 거예요. 아마 멋있었을 것 같아요. 천사가 하얀 옷을 입고 빛나는 광채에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젊은 남자가 있었어요. 그게 누굽니까? 천사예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나온 많은 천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천사 누구 있어요? 대영이, 미카엘, 싸움의 천사잖아요. 가브리엘, 그쵸? 라파엘, 치료하는, 우리를 기도를 중보하는 그런 라파엘 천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루시퍼, 악한 영, 마귀도 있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존재들이 하나님의 일을 다 수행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천사들을 자유롭게 부릴 수 있는 통치권이 있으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놓고 열심히 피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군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군사들에서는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개 잡듯 잡으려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왔던 거예요. 예수님 잡으려 하자 베드로가 칼을 빼서 말고라는 사람의 말고를 그 귀를 잘라버렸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가 나의 아버지께 당장 12군데 이상의 천사들을 내 곁에 세워주시는 것을 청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천사들 지금 천국 천사들을 지금 당장 불러서 옆에 이 군대를 멸할 수 있는 권세가 내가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그 천사의 통치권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면 그 통치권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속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거예요.
아멘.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을 보면 다니엘이 기도할 때에 천사들이 반응하잖아요. 근데 다니엘보다 더 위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통치권을 주신 거예요. 성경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똑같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 했어요. 상속자가. 이거 엄청난 권세 아닙니까? 여러분에게 그런 통치권을 주신다는 거예요. 또한 부활하신 주님은 있잖아요. 다시 올 때 천사를 데리고 오신댔어요. 천사들이 호의와 함께 확 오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27절 말씀, 인자가 자기 아버지의 영광에 쌓여 자기 천사를 거느리고 올 터인데 그때 그는 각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영광 중에 천사들과 함께 일곱 나팔을 불고 천사들과 함께 확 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수명을 다하면 하늘나라 가잖아요. 근데 하늘나라 가면 우리는 어떻게 변하냐면 천사처럼 되는 겁니다. 천사처럼. 어떻게 보면 천사보다 더 업그레이드, 더 위치가 높아요, 사실은. 무슨 말이냐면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사실 천사도 죽잖아요.
아멘.
천사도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죽지 않아요. 영생을 얻는 거예요. 이런 엄청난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뭘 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아멘.
부활 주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막 출세하고 돈도 많이 버는 거, 아니 돈 많이 벌어야 되겠죠. 출세해야 되겠죠. 그것보다 하늘의 소망을 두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열심히 여러분 돈 벌다가 우리 인생을 끝나면 얼마나 안타까워요. 우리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때 또 얼마나 멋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그 예수님 믿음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 놀라운 영적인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한 가지 말씀을 보면서 궁금한 게 있는 거예요. 아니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아니라 지금 어디로 가라고 하죠? 갈릴리로 가라고. 갈릴리. 갈릴리.
왜 천사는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실 거라고 먼저 가시니까 갈릴리로 가라 했을까? 제자들에게. 우리 7절 말씀. 그러니 그들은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그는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거기에서 그를 볼 것이다 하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왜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일까? 예루살렘은 정치적, 문화적, 종교적인 중심지였어요. 지금과 같으면 서울 같은 것이죠. 모든 인간의 야망과 욕심과 모든 핵심이 바로 예루살렘 성에 있었어요. 근데 갈릴리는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동고동락했던 흔적들이 있던 곳이에요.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항상 함께했던 동고동락했던 그런 많은 좋은 추억들, 함께 예수님과 웃고 울고 웃었던 그런 흔적들이 있던 곳이에요. 예수님의 기적을 보십시오. 가나의 혼인잔치 갈릴리예요. 오병이어 지역 갈릴리 지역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도 있고 성산수훈도 있어요. 산에서 말씀 선포하신 것도 있고 배에 타시고 말씀을 선포하신 것, 그거 비슷하지만 이런 주옥 같은 말씀들이 다 갈릴리에서, 많은 표적들 기적들이 다 갈릴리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로 하여금 그들에게 하나님 예수님과 했던 그런 좋은 추억들을 기억하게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세상에서 여러분은 예수님과 어떤 좋은 추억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어떤 아픔과 고통을 경험해 보셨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고귀한 소중한 추억일 거예요. 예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는 제자들에게 정치적인 욕망을 차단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정치적인 야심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가서 왕이 되시면 이 유대를 우리가 차지하고 저 로마로부터 해방해야지 라는 그런 유대의 왕으로 모셔야지라는 그런 아주 간절한 욕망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바로 지기 바로 전날까지도 서로 다투는 거예요. 내가 윗자리, 아랫자리 막 다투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모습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정치적인 야욕을 딱 차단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로 가시라는 거예요. 갈릴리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걸 통해서 제자들이 정치적인 야심을 선교적인 열정으로 바꾸셨어요.
아멘.
선교적인 열정과 열심을 바꾸셨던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대한 많은 욕심이 있어요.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명예에 대한, 자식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한 다 열정이 있어요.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선교적 열심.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로 가야 돼요. 그러면 그곳에서 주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좋은 추억들, 그것이 단순히 짧은 인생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히 주실 그런 아름다운 어떤 흔적이 될 걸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한 야심과 욕심이 있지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선교적인 열정과 열심으로 바꾸기로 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면 우리 인생의 포인트가 바뀝니다. 인생의 전환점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터닝 포인트. 여러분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언제이십니까? 아직도 나의 갈 길을 my way로 가시는지 아니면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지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졌어요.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예루살렘이 아닌 갈릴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끝에서 우리는 정말로 영광스러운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어리석은 제자에게 능력이 아니냐 사랑하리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자였어요. 여러분 아시죠? 완전히 미쳤던 여자였죠. 근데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그럼 귀신이 지배당했던 여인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특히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으로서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들, 살로메는 마리아의 여동생이신 거 아시죠? 다 예수님을 부양했던 거예요. 열두 제자처럼 이 마리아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 겁이 많았어요. 그 마리아도 예수님을 인간적인 의리와 인간적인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했을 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천사가 말을 해줘도 그냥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예요. 8절 말씀 보니까 그들은 벌벌 떨며 넋을 잃었던 것이다. 그들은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못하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나타나시고 마리아야! 그녀의 이름 불러주셨어요. 김춘수의 꽃이 생각납니다. 그가 날 이름 불러줬을 때 난 그에게 새로운 의미가 되는 것처럼 주님께서 마리아 이름 불렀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됐던 거예요. 예수님의 겁 많은 어리석은 제자가 아니라 용감한 사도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복음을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10절 시작. 마리아는 예수와 함께 지내던 슬퍼하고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소식을 야, 여기 보시면 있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사람들이 뭐하고 있었어요? 슬퍼하고 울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일하는 사람들, 3년 내내 기적과 표적과 모든 걸 다 보았던 사람들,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친했던 사람들, 근데 교회 다니면서 매일 슬퍼하고 우울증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만나서 그래요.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담대해졌어요. 그 예수님을 강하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덤에 계신 예수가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우리 예배 가운데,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항상 동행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아멘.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그런 복음 전도자들이 될 걸 믿습니다.
아멘.